지금으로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음력 팔월 십사일 제구백구십일 차 아침 다라니 기도를 봉행하겠습니다. 내일이면은 추석 명절입니다. 모두들 추석 명절 행복한 마음으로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며, 이제 천일기도 회향일도 십 일 남았습니다. 남은 십 일 동안도 더욱더 지극정성의 기도 정진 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귀를 가르치심의 진리로 열어주소서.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승단에 귀의합니다. 시방의 모든 부처님 묘한 지혜와 자비로 구제하시는 분이시여, 항상 보리심에 머무르시니 머리 숙여 공경하나이다. 옴 다타사도 나바바야 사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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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다타사도 나바바야 사바바. 총지를 세 번 지송하오니 모든 여래를 일깨워드리어 그 광명이 두루 몸을 비추어서 업을 없애고 변내, 번뇌를 멸하게 하소서. 옴 바나모 나바바야 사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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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바나모 나바바야 사바바.
옴 바나모 나바바야 사바하. 연화부의 성중을 경각시키어 광명을 내품으시니 수행자의 몸에 비추어 닿으면 업장이 녹아 나의 도반이 되어 주시네. 옴 바와로 나바바야 사바하 옴 바와로 나바바야 사바하 옴 바와로 나바바야 사바하 옴 나와로 나바바야 사바하 옴 바와로 나바바야 사바하 옴 바와로 나바바야 사바하 옴 바와로 나바바야 사바하. 금강의 대중 일깨우니 성자께서 광명 내시며 수행인을 비추어 쪼이시고 가지하시어 좋은 도반되게 하시네. 옴 바와라 게네 바라넌 바다야 사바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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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바와라 게네 바라념 바다야 사바하. 위광이 치성하게 일어나면 악마의 무리 침범하지 못하리라. 옴 바와라 고로다 마와마라 하나나 하바자 미다망사 오초설마다 후엄바다 옴 바와라 고로다 마하마라 하나나 하바자 미다망사 오초설마다 후엄바다 옴바바라 구로다 마하마라 한나나 아바자 메다망사 오초설마다 훔바다고 암바바라 구로다 마하마라 한나나 하바자 메다망사 오초설마다 훔바다고 훔바바라 구로다 마하마라 한나나 하바자 메다망사 오초설마다 훔바다. 넓고 두루한 광명 곳곳에 비추어 보는 이마다 기쁜 마음 나타내고 모든 법과 방편에 자제로워 그 부사의한 공덕 거룩하셔라. 옴 아바라 아바라 살바노 감사담사야 사담사야 노라 월라노 아캄니 바라비 나삼낙삼 마함사바와. 옴 아바라 아바라 살바노 감사담사야 사담사야 노라 월라노 아캄니 바라야 사락삼 사바와. 옴 아바라 아바라 살바노 감사담사야 서담사야 노라 월라노 아캄네 바라야 하사락삼함 사바와. 여래의 정법이 불자에게 미쳐 부처님의 계율에 잘 들어가 받은 몸, 내가 대선의 말 모아 해설하려고 하니 두루 즐거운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공경하고 예배하라. 옴 살바가염 마하대염 바하라 사네 바하라 바사마나 바라미사 살바노 아캄 사담바야 사담바야 후암바다. 옴 살바가염 마하대염 마하라 사네 바하라 바사마나 바라미사 살바노 감사담바야 사담바야 후암바다. 옴 살바가염 마하데염 다라샤니 바라 바샤마나 바라미사 살바노 아캄 사담바야 사담바야 후엄바다곰 살바가염 마하데염 바바라 샤니 바바라 파샤마나 바라미사 살바노 감사담바야 사담바야 후엄바다 옴 살바가염 마하데염 바바라 샤니 바바라 바샤마나 바라미사 살바노 감사담바야 사담바야 후엄바 옴 살바가염 마하데염 바바라 샤니 바바라 바샤마나 바라미사 살바노 감사담바야 사담바야 후엄바다곰 살바가염 마하데 바하라 샤니 바바라 파샤마나 바라미사 살바노 감사담바야 사담바야 호험바다. 모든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 믿고 따르며 또한 불자가 행하는 도를 믿고 가장 뛰어난 대보리를 믿으며 불제자는 이처럼 발심한 믿음으로써 정진하게 하소서. 옴 구로다나 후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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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구로다나 후엄자. 선도하는 공덕의 어머니로 삼고 일체의 스승하고 선한 법을 길이 배양하며 의혹의 그물을 끊어 없애고 애욕의 흐름을 다 없애고 믿음은 능히 안온하게 인내하는 행위를 나타내 보이게 하소서.
옴 흠 바닥 바바 우아라 수라반네 흠흠 흠 바바바 훔요전에 란나나 흠 흠 흠 바바바 옴 옴 옴 마하마라 사바와. 옴 흠 바닥 바바 우아라 수라반네 흠 흠 흠 바바바 훔요전에 란나나 흠 흠 흠 바바바 옴 옴 옴 마하마라 사바와. 옴 흠 바닥 바바 우아라 수라반네 흠 흠 흠 바바바 옴 요전네 란나나 흠 흠 흠 바바바 옴 옴 옴 마하마라 사바와. 믿음은 더러움이 없어 마음을 청정하게 하며 아만을 제거하고 공경을 근본으로 한다. 믿음은 청정한 손처럼 원인의 일곱 가지 성스런 법의 제물인 무상행을 거두어 지니게 모든 불제자 이끌어 주옵소서. 옴 게레 게레 바와라 바와라 바 만다 만다 훔바다 옴 게레 게레 바와라 바와라 바 만다 만다 훔바다 옴 게레 게레 바와라 바와레 바 만다 만다 훔바다. 옴 게레 게레 바와라 바와라 바 만다 만다 훔바다 옴 게레 게레 바와라 바와레 바 만다 만다 훔바다 옴 게레 게레 바와라 바와레 바 만다 만다 훔바다 옴 게레 게레 바와라 바와레 바 만다 만다 훔바다. 믿음은 능히 일체를 환희하며 베풀게 하고 믿고 기뻐함으로 말미암아 부처님의 가르침에 들어가느니라.
이 믿음은 지혜의 공덕을 출생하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바에 따라서 모두 통달하게 불제자를 세존이시여 이끌어 주옵소서. 옴 사라사라 바와라 바라가라 홈바다고 옴 사라사라 바와라 바라가라 홈바다고 옴 사라사라 바와라 바라가라 홈바다 옴 사라사라 바와라 바라가라 홈바다고 옴 사라사라 바와라 바라가라 홈바다고 옴 사라사라 바와라 바라가라 홈바다고 옴 사라사라 바와라 바라가라 홈바다. 믿음의 근본은 광명이 지극히 청정하고 예민하여 여실하게 번뇌의 근본을 영원히 단절하느니라. 믿음의 힘은 견고하여 능히 그 어떤 것도 파괴할 수 없느니라. 거룩하신 부처님, 오직 부처님의 공덕 살펴서 모든 불제자들이 믿고 따르게 하소서. 옴미마로 나데사바바 옴미마로 나데사바바 옴미마로 나데사바바 옴미마로 나데사바바 옴미마로 나데사바바 옴미마로 나데사바바 옴미마로 나데사바바. 믿음은 상응하는 것과 상응하지 않는 것에서 찰나의 모든 오염된 집착을 멀리 여위니라. 믿음은 능히 모든 악마의 경계를 초월하여 가장 뛰어난 해탈도를 나타냄을 모든 불제자가 믿고 따르며 항상 모든 행에서 보이게 하소서.
나마살바다다와데보아미에세바무케벽 살바다카무나가데사바라 햄맘간나감사바와 나마살바다다와데보아미에세바무케벽 살바타가무나가데사바라 햄맘간나감사바와 나마살바다다와데보 미세바무케박 살바다카무나가데사바라 햄맘간나감 사바와. 믿음은 파괴할 수 없는 공덕의 종자이니라. 말하자면 능히 보리의 싹을 증장시킨다. 믿음은 수승한 지혜를 출생하는 문으로서 응당 시방의 모든 깨달은 자를 나타내게 하느니라. 마하마라야 잔나야 미에나야 라자야 난디네 니나야 가디리다라야 나모구로다야 바와리네. 마하마라야 잔나야 미나야 라자야 난니네 미나야 가다리다라야 나모구로다야 바와리니 마하마라야 잔나야 미나야 라자야 난니네 미나야 가디리다라야 나모구로다야 바와리니. 황상불보를 깊이 믿으면 계를 지키지 않고 배우지 않는 것을 모두 멀리 여윈다. 만약 능히 계를 지키지 않고 배우지 않는 것을 모두 멀리 여윈다면 이 사람은 깊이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는 것이니라. 황상법보를 깊이 믿으면 곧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싫어함이 없게 되느니라. 만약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싫어함이 없다면 그 가르침에 있어서 부사의한 것을 믿고 이해하게 되느니라.
항상 승보를 깊이 믿으면 곧 청정한 대중에게서 게을러 물러나는 일이 없느니라. 만약 청정한 대중에게서 게을러 물러나는 일 없다면 곧 믿음의 힘이 있어 능히 동요되는 일이 없게 되느니라. 만약 믿음의 힘이 있어서 능히 동요되는 일이 없다면 곧 모든 근이 청정하고 밝고 예리하게 되니라. 만약 모든 근이 청정하고 밝고 예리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모든 나쁜 친구를 멀리 여위게 되느니라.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벌써 천일 기도도 십 일 남았습니다. 참으로 오랜 시간이었던 것 같으나 막상 지금에 보니 너무도 아쉬움이 많습니다. 더욱더 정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차 천일기도 회향과 동시에 이 차 천일기도를 봉행하게 됩니다. 이 차에는 더욱더 많은 불자님들이 함께 동참하셔서 깨달음의 저 언덕을 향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래서도 저의 마음자리 그 방에 마루를 닦습니다. 어제도 닦았지만 오늘 또 닦습니다. 어제도 구석구석 닦았고 오늘도 힘껏 닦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어제처럼 다 닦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잘 닦아도 깨끗하게 빤 걸레로 다시 닦으면 때가 묻어나고 햇빛이 들어오면 먼지들의 요란한 비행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그러는 동안 마루는 깨끗하고 정돈된 마루이고 앉아 있으면 참 기분 좋은 마루가 되었습니다. 마음의 방 부지런히 닦읍시다. 어제도 닦았지만 오늘도 다시 닦으십시오. 어제도 분명 좋은 생각으로 닦았고 그러므로 해서 오늘은 겸손한 자세로 닦아가십시오. 오늘도 어제처럼 다 닦지는 못할 것 같지요. 아무리 애써 닦아도 욕심의 때가 남아있고 불안의 면, 먼지가 마음 구석구석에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닦으십시오. 그래도 닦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닦는 동안 사람들은 우리를 밝고 따뜻한 사람이라 생각하고 의롭고 진실한 사람이라 부를 것입니다. 그 소리를 꼭 들어서가 아니라 그러한 나 자신이 되도록 더욱더 열심히 정진합시다. 성불하십시오.